네, 안녕하세요. 전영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마 스케일링 하고 나서 가장 많이 우리 환자분들께서 불평하시는 요인, 스케일링 이후에 틈이 생겼다 또는 스케일링 이후에 잇몸이 망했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스케일링이라는 것은 치아와 그리고 잇몸을 건강하게 해주기 위한 치료인데요. 실제 이 스케일링 이후에 환자분들이 의외로 잇몸이 많이 내려갔다는 말씀들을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사례 한번 보면은 이분은 사실 치아 교정을 하기 위해서 내원을 하셨는데요. 제가 보니까 잇몸이 약간 염증이 있어요. 부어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안쪽에 치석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먼저 스케일링을 한번 하시라고 했는데요. 어, 이 스케일링 한 이후에 보면은 이렇게 틈이 조금 생겨버린 겁니다. 만약 사실 이분이 스케일링을 하지 않고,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앞니 두 개가 옆에 있는 측절치하고 견치가 반대로 물리는 그런 반대교합이었는데요. 이런 반대교합이 만약 스케일링을 하지 않고 교정치료를 먼저 했다고 생각하면은 이 교정 쪽에 이런 틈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우리 환자분들이 블랙 트라이앵글이라는 이야기로 아, 내가 교정 중에 잇몸이 망가졌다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틈이 스케일링 이후에 생겼다는 것은 잇몸이 부었던 것이 스케일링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잇몸이 건강해지거든요. 부었던 잇몸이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인 치은의 모양으로 찾아간다고 보면 되는데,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약간 부어있고 출혈도 많이 되는데, 스케일링을 통해서 염증을 제거하고 그리고 치아 주변에 있는 치석이라든지 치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거하고 나니까 부었던 잇몸이 가라앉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틈이 생겼는데요. 아, 그래서 사실 저희들이 스케일링 하거나 하기 전에는 환자분들한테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설명을 많이 드립니다. 스케일링하고 이렇게 틈이 생길 수 있는 것은 스케일링을 잘못해서 틈이 절대 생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케일링 하기 이전에 잇몸이 많이 부었던 그런 것들이 깔아앉으면서 점차 조직이 건강해지면서 틈이 생긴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스케일링 이후에 틈이 생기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스케일링 이후에 내 잇몸이 망가졌다 하는 또는 틈이 생겼다 하는 이런 오해는 이제는 거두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laughs> 다시 카드가 엉성했네요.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닌가? 이상하나 모양이 이렇게?
아니, 그렇게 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하면
그래, 그렇지. 이게 좀 이상하죠? 이, 이렇게 할까? 이거야. 어쩌는데?
어때요? 좀 괜찮으신데 그렇게 하셔도
어, 지금 지금 네, 네.
여기, 여기 됐어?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laughs>